서울시는 아예 임시 편성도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오늘은 토론으로 한번 이 문제를 조명을 해볼 텐데요. 누리과정 도입 당시 주무장관이었던 진수희 전 보건복지부 장관, 그리고 김문수 서울시의회 교육위원장, 이 두 분의 토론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수희 전 장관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진수희입니다.
네, 그리고 김문수 위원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김문수 교육위원장입니다.
네네. 자, 두 분 서로 인사 나눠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네. 예, 예.
네네.
이게 뭐 이제 시간이 한정됐기 때문에 바로 단도직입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김문수 위원장께 질문드리겠는데요. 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시죠?
네네.
그리고 이, 어, 사 일에 의원총회를 열어서 누리과정 일부 예산이라도 편성할 것인지를 당론으로 결정할 계획이라고 하는 뭔가 보도를 접했는데, 위원장님의 생각은 어떠세요? 일부라도 먼저 편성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십니까?
예, 뭐 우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당사자들이 매우 어려움에 있기 때문에 급한 불씨를 좀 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미 이제 서울시 교육청이 유치원 인건비 일부 육십이억을 이미 한번 지급을 했고요.
네.
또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그 카드 회사에서 어, 미리 일월분 선 지급을 해줘서 일부 해결이 이, 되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저희 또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의총을 열어서 사일날 좀 더 어, 해결을 해볼 생각인데요. 문제는 그 정부라고 생각합니다. 아, 대통령과 그 장관들께서 어, 자기 공약을 오히려 이제 우리 지방정부에다가 떠넘기면서 이게 문제가 많이 됐거든요.
네.
그리고 근본 대책은 전혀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빨리 해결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그 삼천억을 또 우회 지원이라고 해서 주었지만은 누리과정 예산에 쓸 수가 없고 사조 원 대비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또 어떤 지역은 주고 또 어떤 지역은 차별적으로 주지 않기 때문에 좀 정부의 그 태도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보충 질문 드리겠는데요. 일부 편성은 불가피하다 하더라도 그건 유치원에 한정이 되는 겁니까?
네. 아, 그 부분은 또 어린이집도 있기 때문에 그, 그 의견이 굉장히 지금 다양해서 아직까지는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고요.
네네. 네.
의총을 통해서 결론을 내려고 합니다.
위원장님의 개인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사실은 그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소관이기 때문에 법에 맞지 않는 것을 여태 해왔거든요, 지금.
예. 음. 그러니까, 예.
그런데 어, 법을 떠나서 그러나 또 어린이집도 형평성에 맞춰서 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도 좀 갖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진수희 전 장관님. 그 지금 김문수 위원장님의 그 견해 들으셨죠?
네.
어떤 입장이세요?
아, 네, 네.
지금 당장 집에 불이 났는데 이걸 무슨 목욕탕 불로, 물로 불을 끌지 마당에 우물물로 끌지 이걸 따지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서 저는 몹시 안타깝고요. 일단 아까 김문수 위원장께서 뭐 유치원의 교사 급여는 일단 급하게 뭐 지급이 됐고 어린이집은 뭐 카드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지금 돈이 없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 년치로 했을 때 충분한지 여부는 그건 별도로 따져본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예산은 있는 거 아닙니까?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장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저로서는 굉장히 납득할 수가 없고요.
네.
일단 있는 돈으로 몇 달이라도 편성하고 집행을 해야죠.
그거는 이제 유치원, 어린이집 막론하고.
예.
예, 예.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이게 어린아이들이나 학부모들을 마치 희생양 삼아서 이게 정치 싸움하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어, 말이 안 된다.
음.
납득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토론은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지금까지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이 우물정 영구오일, 아, 우물정 영구오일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토론 중간중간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문수 위원장님.
예, 예.
네, 지금 진수희 전 장관의 그 견해에 대한 반론 있으십니까?
저희들이 이 년 전부터 이거를 법도 고쳐주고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일 인 시위를 이 년 전부터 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얘기하고 지금 얘기를 같은 얘기를 하고 계세요. 마치 그 책임이 저희들한테만 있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급한 불 끄는 것에는 동의를 하고 있고 또 그런 쪽으로 나갈 겁니다. 다만, 어, 사 년 전부터 대통령 공약 이후부터 이 잘못된 것을 계속 고쳐달라고 요구했는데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마치 지금 이 일이 갑자기 발생된 것처럼 하는 이 대통령과 정부 또 새누리당 관계자들이 너무 무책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진수희 전 장관님 반론 있나요?
아, 예.
예.
아, 지금 저 위원장님께서 굉장히 반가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급한 불은 끄는 것으로 시의회 차원에서도 그렇게 의견이 모아지고 있다는 말씀을 주셔서 저는 그건 대단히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도 일단 급한 불은 끄고 현장의 학부모들이나 각 시설의 교사 뭐 이런 분들의 이제 불안감은 일단 해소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주체들, 그러니까 중앙정부, 지방교육청, 또 지자체 이렇게 다, 그 다음에 이제 정부에서도 복지부와 교육부 어, 이렇게 다 모여서, 근데 여러 부처가 관계하다 보니까 이거는 제가 대안이랄까 이런 건 뭐냐면 총리실이 주관해서 말하자면 오자 협의체 같은 걸 구성해서 좀 근본적인 그런 제도 개선을 모색할 때가 됐다.
네. 음. 네.
이번 일을 계기로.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이거 매해 저는 그 반복된다고 보거든요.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게 제가 오 년 전에 처음 그 만 오 세에 한정해서 이 누리과정을 도입할 때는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으로 충당하는 걸 전제로 이게 도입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후 이제 만족도가 높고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삼, 사 세까지 다, 심지어는 이제 소위 무상보육이라는 그 이름으로 영, 오 세를 다 한꺼번에 이렇게 풀다 보니까 소요되는 예산이 갑자기 많아지면서 이것이 이제 늘 문제가, 아, 생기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어, 그런 상황이라서 사실은 지방재정, 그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이라는 것도 매해 국세의 이십 점 이칠 퍼센트 이렇게 해서 내려보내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러면 이게 해마다 경기 상황이 다르잖아요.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을 때는 세수가 좀 덜 거치면서 자연히 교부금도 줄어들고 또 경기 상황이 좀 좋아지면 조금 교부금이 늘어나고 이렇게 매해 달라지는 상황 때문에 저는 늘 이런 문제는, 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관련해서 그러면요, 진수희 전 장관님 지금 말씀했으니까 하셨으니까 연결되는 것이니까 질문을 마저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같은 경우는 하나의 타협책으로 지방재정 교부를 일 퍼센트포인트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상향 조정을 해주면 나머지 부족분 어떻게 그 교육청에서 메우더라도 한번 해결해 볼 수 있지 않느냐라고는 안을 그러니까 제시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네. 그건 저도 이제 처음에 이 문제 터졌을 때 그것도 뭐 아주 근본적인 대안이 될 수는 없겠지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내 이게 이제 제가 조금 입장이 달라진 게 이게 교부율이라는 게 국세랑, 그러니까 교부금이라는 게 일 퍼센트를 늘리던 이 퍼센트를 늘리던 늘 이게 국세하고 연동이 되어 있고 이 국세라고 하는 거는 어, 해마다 경기 상황에 따라 다르게 거치기 때문에 이것도 단기적인 대책은 될 수 있을지언정 근본적인 이 문제 해결은 되지 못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 말씀 거기까지 듣고요.
네네.
김문수 위원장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입장이세요?
예, 예. 어, 당연히 저희 그 교육감 협의회에서도 했고요.
네, 네,
또 저희들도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게 그, 그 교육부 장관, 또 보건복지부 장관, 또 교육감 협의회 등 여야 대표 해가지고 그 오자 사회적 협의 기구를 만들어 달라고 계속 몇 개월 전부터 주장을 했고, 또 최근에 케이비에스 심야 토론에서조차도 어, 거기서 그 주장이 공식적으로 나왔잖아요.
네, 네,
국민들 앞에서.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우리 진수희 전 장관님께서 다행히 또 그런 입장에 동의를 해주셔서 어, 저는 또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작 그 책임자인 대통령과 그 장관들 입에서는 이거에 대한 아무런 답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인 홍보나 구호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 대통령과 장관 또 새누리당 지도부에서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들고 나와야 신뢰감 있는 거지, 마치 뭐 몇 년 전에 대통령께서 공약을 했지만 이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내고 있듯이 사회적 협의기구를 만드는 게 좋다라고 우리 진수희 전 장관님 같은 분은 주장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게 실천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김문수 위원장님, 그리고 또 하나요.
예.
그 지방 교육재정 교부율을 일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방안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아, 최소한 일 퍼센트를 올리면 지금 그 어린이집 누리과정 총 그 사조가 필요하거든요.
네.
유치원하고 어린이집 합해서.
네.
근데 이제 절반 정도인 이조 정도가 아, 좀 확보는 됩니다. 그러나 좀 교육재정이 전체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많게는 한 오 퍼센트, 적게 하더라도 이 퍼센트는 좀 확보가 돼야 지금 누리과정 문제를 기본적으로 해소를 하고, 어, 나머지 지금 부채도 저희들이 십칠 조나 되거든요.
음. 예.
매년 이자만 삼천억씩 갖고요. 그다음에 서울시 같은 경우도 어, 이천십육 년도에 계산을 해보니까 원리금 합해서 천팔백억을 갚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돈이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뭐 일 퍼센트 갖고도 안 되고 오히려 이 퍼센트포인트까지 말씀을 해 주셨어요. 자, 진수희 전 장관님 반론 펴주시죠.
네.
근데 정부에서도 그거는 인정을 해요. 뭐냐면 십사 년도에는 경기가 어려워서 국세가 좀 덜 거쳐서 십오 년에는 굉장히 힘들었을 거다라는 건 인정을 하고요.
네.
그래서 지방채 발행하는 것도 이제 정부에서 동의를 해주고 그랬는데 다행히 지난 십오 년에는 뭐 어쨌거나 국세 그 세수가 좀 그 전에보다는 많이 거쳐서 올해 내려간 액수는 사십일조 이천억 원이기 때문에 올해 예산으로는 일 년치 예산을 충분히 짤 수 있을 만큼 내려 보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중에 사십일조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사조 정도가 충분히 내려갔다.
네.
물론 이게 돈이라는 게 무슨 이게 꼬리표를 달고 내려가는 거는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지만 그 사십일조 가운데 십 퍼센트인 사조 정도 어린이집과 어린이집 포함해서 누리 그 예산 충당할 수 있게 보냈다. 어, 이런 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올해 예산을 편성하는 데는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올해 예산을 일단 편성을 해놓고 그 이렇게 논의기구 같은 걸 좀 그 하자라는 주장을 좀, 어, 우리가 하면 좋겠고요.
네. 네.
그다음에 다행히 이제 올해 그 사월에 선거가 치러지고 나면 이십 대 국회가 이 구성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십 대 국회가 구성이 되면 저는 이, 이 누리과정뿐이 아니고요. 지금 그 일부 그 복지 사업을 두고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사이에 늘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 다 포함해가지고 지방 그 복지 재정을 좀 그 시스템을 개편하는 보다 근본적인 논의를 좀 국회 차원에서 하면서 이 누리과정에 대한 논의도 이어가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음.
이 말씀 나온 김에 이 누리, 네네, 누리과정하고 관련된 가장 근본적인 그 대책은 결국은 유보 통합, 실질적인 유보 통합과 관련한 이 제도 개선을 모색하는 거다.
예, 예. 짧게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유보 통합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겁니까? 좀 풀어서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유치, 아, 유치원의 유아교육과 어린이집의 보육, 이 두 가지 과정을 궁극적으로 또 실질적으로 통합하는 쪽으로 가는 게 이 그 예산 문제 포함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근본적인 어, 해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 진수희 전 장관께서 뭐 근본적인 이제 해법 또 이제 나름 제시를 해 주셨는데요.
네.
김문수 위원장님 반론 펼 수 있는 기회
네.
예.
있습니다.
아, 저는 그 진수희 지금 전 장관님 정도의 입장만 새누리당이 그 대통령과 장관들께서 입장을 가져줘도 저는 상당히 그 해결이 좀 어느 정도 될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그러나 실제 그 대통령과 장관 이런 또 새누리당의 책임자들이 그런 생각을 전혀 갖고 있지 않다는 게 문제인 것 같고요.
예.
유보 통합을 위해서 사실은 재정 통합을 먼저 해서 그냥 통합이 안 돼 있지만 돈이라도 한 군데서 내라 하고 하는 게 지금 누리과정을 교육청에서 전부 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사 년 전부터 이거 하나도 유보 통합 관련된, 그러니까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유치원은 교육청에서 담당하고 있는데도 이 두 부서 간에 통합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법령 정비라든가 또 그 유치원 교사는 교사 자격증이지만 어린이집 교사는 뭐 보육교사 자격증을 갖고 있고 이게 굉장히 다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문제를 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게 일, 이 년 걸리는 게 아닌데 여태 방치되고 있었고요.
예. 음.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일조 팔천억 정도가 사실은 작년보다 더 내려왔다고 지금 계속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인건비 증가분만 자연 증가분, 공무원들 인건비가 증가하지 않습니까? 저 인상되잖아요. 그게 일조 이천억, 그리고 지방채 상환액만 해서 약 오천억이 들어가가지고, 예, 예.
위원장님. 그, 그 지금 그 말씀에서 관련해서 짧게 사실 확인만 하겠습니다. 교육부 사건 같은 경우는 누리과정 예산을 다 내려보냈다고 하는데 교육청에서는 예산을 못 받았다고 한다.
예, 예. 예. 예.
도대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가 이렇게 칠사이사님이 문자를 주셨는데 짧게 사실만 좀 확인해 주십시오.
예, 예. 아, 그래서, 그럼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교육 재정으로 내려오는 거는 내국세의 이십 점 이칠 퍼센트가 내려오는데요.
예, 예.
누리과정을 안 했어도 사십일조가 내려옵니다. 쉽게 말해서.
이번에 그러니까 누리과정이라는 이 제도가 없었어도 이 법령에 따라 이십 점 이칠 퍼센트 계산하면 사십일 조가 내려오게 돼 있어요.
네. 잠깐만요. 자, 그러면 김문수 위원장님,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특별히 내려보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당연히 별도로 주거나 아니면 원래 그, 어, 예정했던 대로 이천십일 년도 당시에 어, 오십삼 조가 내려갈 수 있다.
예. 네.
이천십육 년에는. 이렇게 예정했던 돈만 내려왔어도 누리과정 부분보다 십이 조가 더 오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만 돈이 너무 적게 내려온 거죠.
예, 예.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게 시간을, 예.
아, 제가 그 사실관계 확인해 드릴게요.
네.
예.
자, 짧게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 정부 쪽에, 예, 정부에서 지난 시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에 이천십육 년 올해 그 교부금, 그 예정 교부 시에 유치원 일조 구천억, 어린이집 이조 천억, 그래서 총 사조 원을 전액 교부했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네네.
아까 그 네티즌 분이 궁금해 하셨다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팩트를 확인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사실관계니까 김문수 위원장님 팩트가 맞습니까?
네네.
아닙니까? 짧게 대답해 주십시오.
아, 틀리죠. 그거는.
틀립니까? 어떻게 틀립니까?
왜 그러냐면 돈이 더 내려온 게 아니고 항목에다 누리과정이라는 글자를 하나 집어넣은 거예요.
네네.
그리고 누리과정이라는 그 글자를 빼도 금액이 같은 액수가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속임수에 불과한 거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면 좀
네네.
자, 두 분.
곤란한데.
자, 두 분, 이 문제는 사실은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네네. 네.
일단 토론 문제에서 일단 체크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짧게 짧게 한 일 분씩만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김문수 위원장께 먼저 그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누리과정 예산을 전부 편성한 교육청에 예비비 삼천억 가운데 우선 지위, 그러니까 배정하는 걸 검토하라. 이렇게 지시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아, 물론 그 삼천억이라도 빨리 내려 보내준 것은 좋다고 생각한데요. 전체 사조 원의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그 돈도 바로 누리과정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환경 개선비로 우회 지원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돈을 받아도 바로 누리과정으로 쓸 수가 없게 되어 있고요.
네.
너무 적은 돈이고 생색내기고 거기에다가 교육감들이 말 잘 듣는 쪽은 돈을 그 삼천억을 또 나눠서 주는 겁니다. 나눠서 주고 어, 또 서울이나 경기도 같은 경우에 잘 말을 안 듣는 경우에는 안 줍니다. 교육감이 말을 안 듣더라도 어린이들에게는 공평하게 편가르지 말고 다 같이 주는 게 옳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진수희 전 장관님 입장 어떤 겁니까?
예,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집행할 의지가 있는 지역에 우선 지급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돈이 없는 게 아닌데 특히 서울시 같은 경우 한 푼도 어린이집이 됐든 유치원이 됐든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는 이런 행위는 제가 보기엔 이거는 정치적인 의도를 의심하기에 충분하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저는 이제 합리적으로 제도 개선 이것도 같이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자 이런 입장이잖아요. 이런 입장이라도 일단 급한 불은 끄는데 좀 박원순 시장, 조희연 교육감 좀 적극적으로 나서 주십사. 이게 아이들을 볼모로 삼아서 되겠습니까?
네네.
네, 그런 입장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지금 시간 관계상 여기서 토론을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토론을 해봐도 접점이 참 도출이 되질 않는군요. 아무튼 그런데 이제 관건은 사 일에 있게 되는 그 더민주의 의원총회가 아마도 분수령이 되면서 여기서 또 다른 뭐가 국면이 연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네.
좋은 결론 기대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김, 어, 진수희 전 장관, 그다음에 김문수 교육위원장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